자, 일단은 5초 준다는 여기 카드 아무거나 있으면은 여기 뭐 연예 기획사라는 게 있어요. 그러면 뭐 SM, 뭐 YG, JYP 이런 거 있죠.
YG, JYP.
이거를 연예 기획사하고 이렇게 하고 이게 구슬이 떨어지는 게 5초예요. 그래서 5초 준다라는 게임인데 이 사이에 그 세 가지를 말해야 되는 거예요. 세 가지씩.
첫판 연습판 하래.
그러니까 아, 첫 판에 연습판.
한 바퀴 돌아가는 걸 아예 연습을 해보자.
아, 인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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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인정. 인정, 인정.
네.
왜?
알 것 같은데, 알 것 같은데 난.
볼 것 같은데. 준비됐어요?
네.
공구 상자에 있는 것.
펜치.
땡입니다.
왜 이렇게 빨라?
자, 그 다음 하나, 둘, 셋.
둘, 셋.
집게, 드라이버, 망치.
아.
집게.
집게. 집게, 오케이?
알겠습니다. 이거 인정인가요?
인정인가요?
치킨?
집게.
집게?
집게.
집게가 그 무슨 집게 말씀하시는 거예요?
집게. 그 쪼일 때 하는 그 집게.
아, 그건 집게가 아니죠.
집게가 아니야.
네.
그게
그 육각 렌치 약간 이런
렌즈예요?
어.
거죠. 네.
아, 네, 알겠습니다.
그건 아니었어요.
그럼 다빈이에요?
그 다음에 네.
자, 하나, 둘, 셋.
하나, 둘, 셋.
전동 드라이버 충전기.
응, 두 개죠?
네, 못했어요.
네, 그럼 셀이에요.
자.
하나, 둘, 셋.
둘, 셋. 못?
드릴.
네.
하나, 둘, 셋.
볼트, 너트, 육각 렌치.
아, 알 것 같은데. 할게요.
네.
네.
축구 선수 3명을 말하세요.
축구 선수라고 말하는 거예요, 원래?
뭐야, 말하면 돼. 이성룡, 기성, 아, 이성룡, 기성룡.
아이고, 사과하세요.
사과하세요.
죄송합니다.
사과하세요.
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 기성용인데
자, 박지성.
시작.
<laughs> 이게 이렇게 된다니까.
제가 할게요.
시작.
차범근. 오! 왜 생각이 안 나지?
맵시, 호날두.
사과하세요. 콜라랑 메시한테 사과하세요. 리오넬 메시 선수에게 빨리 사과하세요. 와, 이건 아니다. 세계적인 그 선수님. 맵시. 리오넬 맵시. 예, 이건 아니다. 사과해주세요.
죄송합니다. 제가 잘 모르고 너무 급한 마음에 죄송합니다.
사과해주세요. 사과해주세요.
죄송합니다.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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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.
아, 나도 죄송해요. 리오넬인 줄 알아.
아, 귀엽죠. 아, 배 아파.
아, 리오넬이 아니에요?
아,
아, 배 아파. 리오넬.
아, 하나, 둘, 셋.
리오넬. 차두리. 시작.
네. 호나우 지뉴.
안정환.
이렇게 하나하나씩 해서 더 못해.
아, 맞네, 맞네.
다빈이 끝났고 황희찬, 황의조, 조현우.
와!
와!
골키퍼, 골키퍼.
와, 진짜 와!
와! 이래서 남친이 있다니까?
와! 연습 끝이야 이제?
뭘 연습 끝이 하고 있는 거지.
아 그래?
응.
그래. 지 하나 없으니까 이러는 거야.
아니 한 바퀴 돌아.
무섭다, 무서워.
와!
무섭다, 무서워.
아.
오!
해변에 놀러 갈 때 가져가는 것.
수영복, 타월, 벤치.
벤치!
힘세.
벤치를!
8파운드 인정.
벤치!
8파운드 인정.
벤치가 있어야 돼.
힘세요, 힘세요.
가져가는 거.
에이.
에바야 에바야?
이거 에바죠.
아 에바야?
이거 에바죠.
물어보자. 인정이래. 들고 온
아, 이거 에바죠.
3대
자, 이거 에바죠.
벤치 아니 요즘에 의자 이런 거 탁.
1020네. 하나, 둘, 셋.
비키니, 모노키니, 래쉬가드.
오, 오케이.
추운 지역에 사는 동물.
북극곰, 펭귄, 바다물개.
다음 문제예요?
볼게요.
<laughs>
바다 표범이네. 하마. 아.
자, 추운 지역에 사는 동물.
응, 끝났어?
하나 둘 셋.
둘, 셋.
사막여우.
예?
아, 북극여우구나.
사막에 사는 여우인데요?
북극여우 아니에요?
북극여우구나.
세리 하나 둘 셋.
북극여우구나.
북극 여우, 바다 표범, 물고기.
어?
살지 않을까? 살지 않을까요?
편히 안 먹어.
삶아서 요리하는 음식 하나 둘 셋.
수육, 족발, 삼계탕.
와.
도전! 식당!
새마을식당. 마늘과 올리브. 곱둥이 대곱창.
이야. <laughs> 저렇게 공부를?
맞나?
귀여워. 귀여워, 귀여워.
곱둥이 대곱창.
귀여워. 나 해주는 거.
오!
오.
섬!
제주도, 흑산도, 거제도.
이거 우리 아까 연습. 아 너가 네.
내가 돌려줄게요. 너 돌려줄게요.
독도가 안 나와?
아, 독도는 우리 땅. 아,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 바다에 사는 포유류.
고래, 상어. 상어가 아니네.
아니잖아.
<laughs> 죄송합니다.
상어는
죄송합니다.
해주세요.
죄송합니다.
바다 표범.
굉장히 좋아하시는 바다표범을.
<laughs>
<laughs> 물개.
와, 진짜 못하겠다.
와.
하마, 바다코끼리, 해마.
해마.
해마 맞아. 해마 새끼나.
아, 새끼 낳는다.
해마 새끼 나요.
해마 새끼나.
와.
해마 아주 참 좋아합니다. 씨몽키 아주 좋아해요.
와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와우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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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자, 그 다음 뭐죠? 내가 하는 건가요?
하마가 왜 바다에 살지?
아,
<laughs> 하마가 왜 바다에 살죠?
하마가 바다에서 살아요.
오!
육지에서도 살고 거북이처럼.
맞나요?
해마잖아. 그렇죠, 그렇죠.
오!
하마.
물 먹는 하마만 인정.
어!
<laughs> 안 돼, 안 돼, 안 돼.
어!
노인정 노인정.
아, 저런, 저런. 저는 이거 못하겠어요.
아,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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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아, 할 수 있어.
아, 잠깐만, 나 지금 너무 졸려.
천천히. 하나, 둘, 셋. 야구선수.
박찬호. 제가 미국 LA에 있을 때 <laughs>
와, 생각지도 못했어.
그게 왜 나오는 거야?
와, 와, 생각지도 못했어.
와! 와, 이거 잠깐만, 이거 보고 가자.
뭔데?
하마다.
어? 한번 바다에 있는 거?
바다에 있는 거예요? <laughs> 근데 존나 웃기다. 하마가 바다에 있다는 게 존나 웃겨. 아니, 없어.
<laughs> 아.
바다에 없어. 바다에 어떻게 살아, 하마.
아니, 살아, 살아.
헤엄을 못 치잖아.
헤엄을 쳐. 바다에서 물고기 잡아먹고.
어, 바다에 살.
아, 진짜?
어, 뭐, 물에 있을 때도 있는데 강에서.
네, 강에서 산대, 강에서.
아, 강에서 걸어다닌대.
아.
다콩이를 미안하게 만들어야 할 수 있어요.
아.
야, 야,
음.
안 익었어?
어, 안 익었어, 안에가.
아, 진짜?
근데 맛있어. 그런 거구나.
야.
너무 안 익었어?
아, 왜?
돌이야!
돌이라고? 어, 아직 안 익었어.
어.
<laughs> 야, 그 말을 해야지.
<laughs> 아니, 먹을만 해가지고.
어떻게 케첩 넣고 돌려도 돼? 케첩 넣고 돌려도 돼? 근데?
아이스크림.
아이스크림 같다고?
응.
야, 그럼 돌리자. 야, 내려놔.
야, 이 시려, 진짜.
야, 내려놔.
근데 맛있지 않아?
야, 근데 케첩 넣고 돌려도 돼?
딱 하면 되지 않을까, 이렇게?
야, 이거 좀 해.